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 십이 분 운동이 끝났습니다. 십이 분인데 이거를 이제 삼십 초를 운동하고 십 초를 쉬는 걸로 해서, 어, 십팔 회를 반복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바빠요. 십 초라는 시간이 사실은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아니고 이제 요번 운동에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는 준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저는 그 십 초 사이에 내가 지금 삼십 초, 삼십 초 동안에 몇 회를 했는지를 적어요. 그러다 보니까 더 바쁘고, 아, 비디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. 십이 초 동안, 아, 십이 분 동안. 그래서 십이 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정말 힘들었지만 금방 지나가는 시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지루하지도 않고 맘만 먹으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오늘 첫 번째 한 운동은 스모 스쿼트하고, 어, 허리 옆으로 돌리기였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좀 무게를 가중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 샌드백을 들었는데요. 이, 이 샌드백 속에는 쌀이 들어있어요. 쌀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제가 쌀을 넣고 이거를 이제 뭐 때로는 쥐고 메고 뭐 운동을 하는데, 어, 아직 뭐, 뭐 당연히 샌드백은 없으실 거고 지금 운동을 시작하시는 단계이면은 그냥 일반 푸시업으로 해주시고요. 어, 조금 더 무게를 들고 싶으시면은 이런 덤벨을 들고 하셔도 돼요. 그래서 푸시업은 다리를 좀 마-, 약간 벌려주세요. 보통 때 이 정도 푸시업에서 한다면 조금 더 벌려서 이제 허벅지 안쪽을, 어, 목표로 하는 걸로 하고, 앉았다가 일어나서 무릎을 들면서 허리를 이렇게 비틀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동작을 가미함으로 해서 옆구리 운동이 당연히 되는 거고요. 어, 푸시업을 일반적으로 그냥 푸시업을 하시는 게 힘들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의자를 놓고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뭐 덤벨을 추가하시고 싶으시다, 그럼 덤벨을 이렇게 들고 앉았다가 같이 틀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. 이게 첫 번째 운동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운동이, 어, 마운틴 클라이밍이에요. 이거는 유산소 운동도 되면서 굉장히 많은 cardio, 아 뭐지? 아, 복근 운동도 되고요. 이 또 팔 운동도 되고, 뭐 전신 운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 작업이 힘드시면 빨리빨리 이렇게 움직여주세요. 이렇게.
초보자이신 경우에는. 그 다음에 세 번째 운동은 푸시업. 저는 한 발로 서서 하는 푸시업으로 했어요. 근데 이제 아직 뭐 복근이라든가 아직 다른 뭐 어깨라든가 가슴 근육이 발달이 안 되셔서 한 발 푸시업이 힘드시면 그냥 일반 푸시업을 해주시고요. 그것도 힘들면 무릎 대고, 그것도 힘들면 이런 곳에서, 이런 의자 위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? 이게 세 번째 운동이었습니다. 네 번째 운동은 어, 백 런지하고 무릎 올리기. 역시 저는 샌드백을 들고 있는데요. 그냥 맨몸으로 하셔도 굉장히 많은 운동이 되거든요. 어, 이 상태에서 뒤로 발을 런지를 했다가 무릎을 앞으로 올려주시는 거예요. 발 바꿔서 백 런지하고 무릎을 앞으로 올려주시는 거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운동은요. 어, 등 근육 푸시업이라고 해서 제가 지금 제 기구를 사용을 해서 등 근육을 운동을 했는데요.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등 근육 운동만큼은 어떤 기구나 이런 거에 보조가 없이 좀 힘드세요. 그래서 이 기계가, 이 운동기구가 아직 없으시면은 가방을 들고 하셔도 되고 뭐 덤벨을 들고 하셔도 돼요. 예를 들어서 집에 덤벨이 없다. 덤벨이 있으시면 덤벨을 들고 무릎을 살짝 굽히고 허리를 일직선으로 낮춰서 날개 축지 부위를 모아주시는 동작으로 등 근육 운동을 해주시고요. 덤벨이 없으시면 물병으로 하셔도 되고요. 물병도 없으시면 이런 뭐 백팩이나 배낭 같은 가방 속에다가 무거운 뭐 저처럼 쌀 같은 걸 집어넣고 해도 되고, 가방 같은 거를 자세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어주셔도 운동이 많이 됩니다. 얼마만큼 많은 무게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근력 운동의 강도가 틀려지겠죠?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운동으로 제가 했던 것이 어, 싯업이었어요. 윗몸 일으키기. 고등학교 때 체력장 한다고 많이 했던 윗몸 일으키기가 세월이 많이 지나서 지금은 좀 많이 힘드실 수 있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윗몸 일으키기에 샌드백을 들어서 조금 더 이제 무게를 가지고 있지만, 그냥 일반 윗몸 일으키기를 하실 분들은 그냥 이렇게 누워서 무릎을 올려도 되고 무릎을 낮춰도 되고요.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올라오는 작업이 아직 힘드실 수 있겠죠, 처음에는. 저도 처음에는 안 됐거든요. 그러면 크런치로 바꿔주세요. 되는 만큼만. 이런 식으로.
되는 만큼만 올라오시면서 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운동을 가장 빠른 속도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 빠른 속도로 해서 세 번을 반복을 하시게 되면 십팔 라운드가 끝나죠? 다 끝나시고, 어, 자기가 한 그 횟수를 기록을 해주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다음번에 운동을 해서 지금 오늘 했던 그 기록하고 비교를 하실 수 있으니까, 어, 가급적이면 꼭 기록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은 끝났습니다.